2006년 설립된 세현하이테크는 고객의 작업 환경 개선과 제조원가 절감을 위한 아이템들을 보다 신속하고 저렴하게 제작 공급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2011년에는 새로운 방식의 오일 미스트 분사장치를 개발하여 공구비 절감, 품질 향상, 가공시간 단축 등 다수의 업체로부터 호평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환경 문제가 대두되면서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폐유 처리에 관한 규정이 날이 갈수록 까다로워지고 있습니다. 각종 공작기계에서 사용되는 절삭유를 오래 사용하였을 경우 부패 산화되어 폐유 처리를 해야 합니다. 이에 세현하이테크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오일 미스트 분사장치, 즉 옵티미스트를 개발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세현하이테크 대표 최면입니다. 세현하이테크는 옵티미스트, 즉 오일미스트 분사장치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옵티미스트는 두 가지 시리즈로 OPT 시리즈와 STD 시리즈를 현재 많은 기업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OPT 시리즈는 초미세 입자로 만들어진 오일 미스트를 분사하는 장치로서 절삭 가공 설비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machining 센터, CNC 선반, tapping 센터, 고속 가공기 등이 있으며 용량별로 5가지 모델로 0.5리터, 1리터, 2리터, 2.8리터, 10리터 사양으로 구분합니다. STD 시리즈는 OPT 시리즈보다 더 굵은 입자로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오일 미스트를 분사할 수 있는 장치로서 주로 프레스 가공이나 방청류 도포 또는 절삭유 미스트 분사나 알코올류 분사 가공 설비 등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용량별로 5가지 모델로 1.2리터, 2.4리터, 3.6리터, 10리터, 18리터 사양으로 구분합니다. 또한 2019년 5월 세현하이테크는 제9회 부산국제기계대전에서 자동 반자동 오일 급류장치 신제품을 최초로 선보였습니다.
오일미스트 분사장치에 이제 오일이 소모가 되면 오일을 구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통상 이제 수동으로 구비를 합니다. 보통 이제 주전자나 이런 걸 이용해서 구비를 하게 되는데 이 앞에 보시는 제품들은 그런 수작업을 이제 자동화 내지 반자동화 시킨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동 구비 장치는 오일미스트 분사 장치에 오일이 소모가 됐다라는 신호를 받게 되면 자동으로 신호가 이 유닛으로 들어오게 되면 자동으로 분사 장치로 오일을 구비하게 되는 장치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반자동 구비 장치는 이 설비랑 연동되는 것이 아니라 별개로 사람이 육안으로 확인을 해서 오일이 없는 걸 감지하고 나면 전기를 이용해서 펌프를 이용해 가지고 유니트에 간단하게 오일을 공급할 수 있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세현 하이테크는 끝까지 책임진다는 슬로건 하에 고객들과 소통에 힘쓰며 더욱 좋은 제품을 개발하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고객을 생각하고 환경을 생각하는 착한 기업, 세현 하이테크입니다.